그렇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오비에스 자체 녹화요. 자, 일단 맵은 렐이네요. 즉처? 들었나? 들었네. 음, 지포스로 하면은 몇 시간이더라? 다섯 시간? 좀만 해, 그만큼만 해도 그냥 백 기가 넘어가던데? 아니, 그거는 송출돼서 나오는 화면이 그거 되는 거고, 오비에스도 똑같아요. 오비에스는 제 화면이 그대로 옮겨지는 거라 별 다를 게 없다. 응? 목소리가 작아졌으면은 제가 좀 멀리 떨어진 게 아닐까. 이러면 여기밖에 없는데. 발자국을 보긴 봤는데 여기 있나봐요. 안녕? 잡았다. 이게 바로 도탄입니다, 여러분. 아, 지포스로 하면 소리가 작아진다고. 한 명 더 있는데? 누구세요? 어, 여기 괜찮다. 좋아, 여기 돌아, 어. 여기 가운데 돌아줬으면 좋겠는데. 오, 무빙 심상치 않은데? 아니, 와, 이게 조금 떨어졌어? 도탄이 좋아 보인다면, 어? 아, 무슨 소리예요. 도탄 되게 좋다고요. 근데 맵도 심상치가 않아서 어렵다.
도탄이 좋다 했지 지훈이가 좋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거 그러네. 여러분 아무튼 도탄 좋습니다. 충전해야 되나? 음, 요 주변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읽어야 되지? 도훈인, 도훈익님 안녕하세요. 맞나? 예? 뭐지? 뭔가 <laughs> 왜 자꾸 나가지? 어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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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발 떨어져서 그건데 갔네. 아이고? 아우지네요? 오우. 얘네 한국인 아니었나? 한국인인데? 일단 감도를 조금만 높- 높이죠. 아니, 즉처 들고 왔잖아요, 즉처. 아니, 즉처 들고 왔는데 즉처를 못하네.
날 미치게 하는
뭐지? 저 뒤태 봤는데 얘도 떨어졌네요. 아니, 근데 방금 애들이 그게 아니었거든. 잠식도 아니, 잠식이 아니었는데 왜 뽑은 거지? 설마 얘도 뽑나? 너도 걸리면 뽑을 거니? 그건 아닌가? 음, 여기 있네요. 단 여섯 발. 뭔데?
그러니까 갑자기 왜 두 명 램법이지? 응? 핫 간다. 핫차 핫 우앗. 나 때문에 미친.
너 때문에 돌아버리겠어.
응?
감사합니다.
안돼, 까먹었어. <laughs> 순간 뇌정지. 뭐야, 얘 어디 갔어? 아니, 직처하는 동안 이걸 성공한다고? <laughs> 이야, 저것도 대단한데?